주소서. 아멘. 어, 세상은 항상 그 치열한 그 경쟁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얘기하는 것이 착하면 안 돼 <laughs> 라는 거죠. 착하면 당한다. 어, 뭐 착하면 당한다. 뭐 그런 것들이 이제 기본적이죠. 세상 속에 살아갈 때. 그래서 착하면 안 돼 라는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 악착같이 무엇인가를 이루어가야 한다라는 것들을 보통 보여요. 그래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착하면 안 돼, 그렇게 얘기를 하죠. 직장 생활하는 사람도 착하면 안 돼, 당한다라는 거죠. 당해. 여러분들은 당하는 편입니까? 그래서 <laughs> 안 착해? 안 착하면 안 당할 텐데. 어, 당한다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참 그 안 좋은 이야기이기도 하죠. 안 좋은 이야, 이야기이기도 한데, 그렇다고 착하다고 해서 다 당하는 것은 아닙니다. 뭐 그렇다면 어떻게 이 세상에 착한 사람이 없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제 착한 성도의 삶이 제목입니다. 착하다라는 것인데, 뭐 사전적으로 보면 그 전도자 스데반 집사님이 돌로 맞아서 죽죠. 그리고 이스라엘에 이제 박해가 시작이 됩니다. 앞장섰던 사람이 사울. 예, 사울이라는 사람이 앞장서서 박해를 했죠. 근데 결국에는 사울이 변화됐어요. 예수를 만나고 변화돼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도가 되죠. 그래서 세계 역사에서 선교를 가장 많이 한, 아마 전도 열매를 따지자면 사도 바울이 최고일 겁니다. 가장 많은 구원을 이루어낸, 아, 그가 구원했다는 게 아니라 구원을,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낸 사람 중에 하나이죠. 그러면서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 이제 힘든 거예요. 그곳에서 사는 것이 힘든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사는 게 힘들죠. 왜? 괴롭히니까. 박해를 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그 사람들이 어떻게? 흩어져요. 뿔뿔이 흩어집니다. 이것도 저쪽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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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저기 다 흩어져요. 그러다가 어떤 사람들이 정착을 한 곳이 어디냐면 안디옥입니다. 안디옥. 안디옥이라는 곳에 정착을 해요. 안디옥은 주전 삼백 년 전에 알렉산더 대왕의 후계자인 후계자의 하나인 셀레우코스 니카톨이 건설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의 아버지의 이름이 안티오쿠스. 그래서 안디옥이라는 이름을 지은 거예요. 나 그 도시 하나 건설했으니까 뭐 그 정도로, 뭐 빌립보 이런 것도 왕의 이름이고 그러잖아요. 보통 그런 것들을 해서 이름을 줘요. 우리는 그냥 왕하면 로, 뭐 세종로 요 정도인데 <laughs> 여기는 시의 이름을 아예 그냥 <laughs> 만들어 버렸죠. 도시의 이름을 어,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렇게 만들었어. 그러니까 세계 당시 세계 인구의 최고는 사백만, 인구 사백만 로마 사백만이었대. 엄청나게 크죠. 용인시가 백만?
용인시 인구가 백만이에요. 근데 사백만이면, 아, 물론 이제 서울이 천만이긴 하니까 <laughs> 서울에 비하면 작긴 하겠네요. 어, 두, 이 제이의 도시 알렉산드리아가 백만, 안디옥이 오십만이었다라는 거죠. 당시 오십만이면 엄청나게 큰 도시예요. 지금보다는 엄청나게 큰 도시죠. 아마, 아마 인구 사백만도 아마 한 사천만 될 거예요. <laughs> 따지면 한 열 배 이상은 되지 않을까. 중앙대로의 길이가 육 킬로미터 정도예요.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하게 긴 길바닥은 대리석으로 놓고, 그러니까 돈이 워낙 많으니까, 돈이 워낙 많으니까 뭐 대단합니다. 그렇게 만들어서. 그러니까 돈이 많은 도시는 무슨 일이 벌어진다? 타락이 아주 기가 막히게 일어난다는 거죠. 타락의 시대. 타락하면서 항상 시작되어지는 것이 종교예요. 종교의 혼합. 혼합 종교가 등장을 해서 사람들이 보통 타락하게 되어 있죠. 그곳에서 이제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 근데 사전적인 어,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안디옥이 이제 교회가 이제 세워지게 된 거죠. 교회가 세워지고 이제 서서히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구 절에 보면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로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했다라는 거죠. 사람들이 흩어졌어요. 그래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졌는데 원래 교회는 이렇게 나가서 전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교회는 전도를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해야 될 일이고요. 교회가 또 사람이 많아지면 어떻게 해야 한다? 흩어져야 한다. 이게 사실 기본이에요. 왜냐하면 많아지면 뭐 할 수밖에 없다? 타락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큰 교회들이 타락한다라는 것은 뭐, 여러분 작은 교회가 타락했다 들어봤어요? <laughs> 우리 교회 타락했어 들어봤어요? <laughs> 예, 작은 교회는 <laughs> 타락했다는 얘기 잘 못 들어요. 어디서 보통 이제 큰 교회들 타락했다고 그러죠. 그래서 큰 교회가 다 타락했다는 건 아니고요. 타락할 요소가 크다는 거죠. 왜? 교회가 크면 힘도 생기고 돈도 생기고 사람도 생기니까, 그러니까 모든 게 다 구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인 개념들이 잘 없어져요. 그런 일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사람들의 뭐 비유도 맞춰야 되고, 그래서 별의별 게 다 있어요. 제가 어, 어떤 교회를 비방하고 싶어서 하는 얘기는 아닌데 그 교회는 흡연실도 있다고요. 교회에. 왜? 뭐 본인들은 뭐 하여튼 뭐 <laughs> 그래 하여튼 이유는 다 있겠죠. 제가 비방하고 싶은 건 아닌데 뭐 그런 그런 교회도 있어요. 그렇다라는 거죠. 우리도 교회 흡연실 만들면 많이 올래나? <laughs> 하여튼 뭐 하여간 여러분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된다고요. 안디옥이라는 도시가 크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러면, 그러면 이 도시는 또 하나가 있죠. 전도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당시에는 전도가 됐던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라는 나라에 가면, 미국이라는 나라에 가면 교회가 잘 이렇게 부흥하는 교회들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보통 어떤 교회냐면 한인 교회들. 왜? 미국으로 이민 갔어. 그럼 어디 가야 돼? 교회 가야 돼. 기본적으로. 안 가면 못, 못 들어가. <laughs> 그 안에 못 들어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외부 다른 나라에 이민을 가거나 그곳 살면 모이는 구심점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교회가 딱 그래서 모이는 것이 되게 편해요. 되게 좋아요. 우리나라도 그 해외 유학 가고 그러면 교회를 찾아가서 그 교회에서 같이 밥 먹고 이런 것들 하잖아요. 보통 이제 교회 집밥 먹으러 가, 교회 간다고 그런 얘기들 보통 하는데, 예, 그런 것들이에요. 자, 안디옥이라는 도시에 여러 사람들이 막 흩어져서 살고 막 그러니까 일단은 유대인들 입장에서 보면 다른 나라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뭉쳐야죠. 뭉쳐야죠. 그래서 복음 전도가 잘 된 거예요. 왜? 이 사람들이 그냥 몇 명이 간 게 아니라, 이렇게 표현하면 좀 죄송한데 무더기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공동체가 이미 형성되어져 있기 때문에 전도하면 훨씬 더 수월하게 됐던 거예요. 아니, 그리고 물론 이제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있었겠지만 그러한 것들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넘겨주세요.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전파했어요. 이십일 절 읽어볼까요? 같이 시작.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듣고 주께
아멘. 쉽게 어떻게 사람들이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전도하기가 쉬웠어요. 원래 전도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전도의 문이 확 열렸다는 거죠. 그래서 복음을 전할 때마다 전도가 됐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어떻게 했어요? 부흥했잖아. 교회가 부흥하면 누가 필요해? 목사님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어, 예루살렘 교회가 이제 모교회니까 이렇게 있다가 예루살렘 교회가 다 사람들이 흩어진 건 아니에요. 예루살렘 교회를 지키던 사람들도 있었어요. 다 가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거기서 지키고 있던 사람들이 딱 보니까 아, 저 교회에 목사님을 보내야겠다. 그래가지고 보낸 분이 누구야? 바나바예요. 바나바 목사님을 보낸 거예요. 선교사처럼 파송한 거죠. 선교사로 파송한. 지금으로 말하면 바나바 선교사님이죠. 그러니까 선교사님으로 파송이 된 거예요. 선교사님으로 파송이 된 거예요. 안디옥에 보냈어요. 이십삼 절 읽어볼까요? 같이 시작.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말하니.
아멘. 그거 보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은혜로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이제 그들을 이제 교육시키는 거죠. 지금으로 하면 제자 교육을 시키는 거죠. 제자 교육을 시키는데 그 다음 말씀이에요. 그럼 바나바는 누구냐? 이십사 절 시작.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아멘. 바나바는 예전에 그 바나바는 구제를 많이 했던, 그 자신의 재산을 털어서 그 헌금했던 그런 사람이죠. 구브로 출신이긴 한데 그 그분이 이 일들을 진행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귀한 사역을 했었죠. 바나바라는 분, 보통 이제 예수님의 열두 제자도 있었을 텐데 그분들을 보내지 않고 바나바를 보냈어요. 바나바가 그곳에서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구브로 출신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구브로 섬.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본토 사람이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복음을 전하는 것도 제가 예전에 이제 포항에 있을 때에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는데, 경상도는 경상도 목사님들이 와서 설교 예배, 그러니까 뭐지? 사역해야 된다고. <laughs> 제가 그래요. 그래서 제가 서, 포항에서 다니면서 후임 목사님 모, 그 모실 때 일 순위가 경상도 분이었어요. 일 순위가. 그래서 결국에는 경상도 분 그 <laughs> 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이렇게 모시고, 그리고 제가 올라왔는데 잘하시는 것 같아요. 교회 잘 하고 계세요. 하여튼 그런 거예요. 아, 그 지역 사람들이 하는 게, 나도 광주로 가야 되나? 그럼 <laughs> 하여튼 뭐 하여튼 여러분 그런 게 있어요. 그 지역 사람이 어떻게 소통이 일단 잘 돼요. 제가 경상도에서 제일 어려웠던 것 중에 하나가 안 맞아. <laughs> 이게 핀트가. 제가 생각하는 것과 저, 저분들이 생각하는 것 자체가 달라요. 그러니까 말을 이렇게 해도 원래 남자랑 여자랑 안 맞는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는 생각해서 얘기해 주는 거잖아요. 그죠? 아내에게. 왜냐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잘 될 것 같은데. 그죠? 근데 아내는 그걸 원하는 게 아니잖아. <laughs> 나를 뭐 고치는 걸 원하는 게 아니라 그냥 공감해 주기로. 그러니까 원래 나, 원래 안 되잖아. 원래 안 맞아요. 근데 뭐 다 이 지역 간에 그런 것도 있, 있더라고요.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도 올라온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 여러분 그런 거예요. 안 맞아. 그래서 그나마도 잘 맞을 만한 사람을 보낸 거예요. 누구? 바나바를 보낸 거죠. 바나바 사역 잘하고 존경받는 분이었는데 그를 보낸 거예요. 그래서 헬라파 유대인들이나 그 헬라인들하고 잘 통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의도적으로 그분을 보낸 거예요. 그래서 바나바가 그곳으로 갔는데, 바나바는 어떤 사람이다? 착한 사람이다 라는 거예요. 착한 사람이다. 아, 보통은 능력 있는 사람을 원해요. 세상은. 그죠? 여러분 직장 다니는데 착한 게 중요해? 능력 있는 게 중요해?
능력 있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죠? 근데 그러다 당한다고. 능력 있는 사람한테 <laughs> 나중에. 잘, 이게, 여러분 사업을 하면 착, 내가 착해야 돼요? 착하지 말아야 돼요? 착해야죠. 왜냐하면 손님이 올 때마다 저 어떻게든 돈을 빼먹을까 뭐 이러면 안 되잖아요, 이게. 근데 또 그게 잘, 그런 사람도 잘 되더라고, 어떻게 보면. 근데 결국에는 여러분들 잘 알겠지만 그 식당이나 이런 데를 가면 정말 잘, 물론 욕쟁이 할머니 식당 빼놓고 <laughs> 거기 빼놓고 정말 잘합니다. 그렇죠? 직원들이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런 데는 제가 저기 제가 맨날 이렇게 모시러 가면서 넘어가는 목현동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 어느 식당이 있어요. 어느 식당이 얘기한 저 제가 뭐 돈 받은 건 아니니까 하여튼 그 식당이 있는데 직원들한테 그렇게 잘한대요. 식당인데. 그죠? 뭐 어딘지 여러분들 알 테니까. 직원들한테 그렇게 잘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직원들한테 잘하면 돈은 누가 벌어준다? 직원이 벌어준다. 회사도 마찬가지죠. 돈을 누가 벌어요? 직원이 벌어주죠. 내가 벌어요? 아니죠. 그래서 직원들한테 잘해야 돼. 그러면 오너는 착해야 돼요? 안 착해야 돼? 착해야죠. 근데 오너는 능력 있고 착하면 제일 좋고, 능력이 좀 덜하면 착하게라도 해야죠. 왜? 착하지 않고 그러면 잘 될 것 같지만 결국에는 뒤통수 맞는다. <laughs> 그게 원래, 원래 세상이 그런 거예요. 세상이 그런 거예요. 하여튼 그렇다라는 거. 착한 사람이었다라는 거. 능력도 있었던 사람이에요. 바나바는 그냥 착하기만 한 사람은 아니에요. 그래서 성령의 능력도 있고 착하기도 한데, 지금 사도행전에서는 그 무엇을 표현해, 무엇을 먼저 표현했냐면 착한 사람을 먼저 표현을 했어요. 목사님들 우스갯소리로 교회 직분자를 세울 때, 특히 장로님들을 세울 때 누구를 세워야 하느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일 순위가 착한 사람이에요. 의외로, 의외로 착한 사람이에요. 왜? 능력 있는 사람들은 힘들게, <laughs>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몰라요. 능력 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착한 사람, 착한 사람들, 그러니까 인품이 되어줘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 아까도 얘기했지만 착한 것이 밥 먹여주지 않고 때로는 세상에 어떻게 살지 모르는데, 저도 그런 얘기 많이 하긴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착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착하긴 하지만 그 착함을 어떻게 잘 숨기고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어, 그런 것, 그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하나인데, 착, 엄청 착한데 엄청 안 착해 보이죠. <laughs> 하여튼 뭐 그런 것이 있는데, 하여튼 그래요. 착한 사람은 되어야 합니다. 그럼 착한 사람은 누구냐?
착한 거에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착한 것의 기준은 어, 여러분 바나바에 대해서는 들어봤지만 바나바는 하나님께 온전히 모든 것을 쏟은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맡긴 사람이죠. 그러면 어떤 것을 결정할 때도 다 누구에게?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내가 막 화가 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기도를 해야죠. 어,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죠? 어떻게 해결해야 되죠? 뭐 그런 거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저는 차량 운행을, 차량, 차를 뭐, 아까 오늘, 오늘 같은 경우에 한 세 번 정도의 이게 화가 날 만한 상황이 오늘 벌어졌었는데, 화는 한 번도 안 냈어요. 그냥, 왜 그래? <laughs> 그러고 조용히. 근데 본인이 잘못했는데 그 사람은 제가 잘못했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내려서 뭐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딱 보아하니 교회 가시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제가 그냥 그 부부가 정장을 입고 가면 교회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 시간에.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가만히 아, 이렇게 제가 이렇게 뒤로 빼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간다. 충분히 갈 수 있었는데 하여튼 뭐 그런 거예요. 아, 착한다라는 건 순간 이게 막 올라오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올라올 때 있어요, 없어요? 순간 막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laughs> 마음을 다스리고 하나님 어떻게 해야죠 이걸? 어, 이걸 어떻게 해야죠? 그러는 거예요. 그런 것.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중요해요. 바나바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겼던 사람이에요. 우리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야 합니다. 그것이 아, 하나님께서 보실 때의 착함, 착함이죠. 세상 사람들 그것을 인정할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막 올라오고 이런 것들을 잠재우고 조용히 나가면 사람들은 우리가 그냥 착한 줄 알아요. 착한 줄 알아요. 근데 이제 참다가 참다가 도저히 안 되면 우리가 할 말을 해야 됩니다. 뭐 그때까지 참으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게 계속 되는데 끝까지 참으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불의한 것을 참으면 안 되니까. 불의한 건 참지 말아야죠. 근데 지금 현재 처음 상황은 한번 우리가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잘못 판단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그리고 부지런한 사람입니다. 바나바는 부지런한 사람이에요. 부지런한 사람이라는 얘기가 안 나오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다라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하면 뭐 당연할 거고요. 믿음에 충만한 사람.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려면 충성해야 합니다. 여러분 충성하려면 뭐 해야 돼요? 부지런해야 해요. 그렇죠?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교회에서 만약에 내가 드럼을 쳐야 돼. 그럼 부지런해야 돼요? 안 부지런해도 돼요?
부지런하지 않으면 드럼을 칠 수 없습니다. 왜? 최소한 열한 시가 예배니까 열한 시까지는 나와야 드럼을 칠 거 아니에요. 열한 시 오 분에 왔어? 아, 그래도 칠 수 있을 거예요. 오 분이면. <laughs> 열한 시 십오 분에 왔어. 드럼 칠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쳐요. 이미 시작을 했으니까 예배가. 아, 물론 열한 시까지는 전에 와야죠. 여러분, 그런 거예요. 내가 부지런하지 않으면 충성할 수 없어요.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충성을 하는 사람들이고 충성하는 사람들은 부지런한 사람입니다. 부지런하지 않은 사람은 충성할 수 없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말씀에서 게으르지 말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왜? 게으르면 안 돼요. 여러분, 게으르면 신앙생활이 안 된다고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게으르면 신앙생활이 안 됩니다. 이걸 우리가 꼭 기억해야 돼요. 어, 그것을 기억하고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 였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가 무엇을 했는지 볼게요. 이십오 절 읽어볼게요. 시작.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아멘. 그 다음에 바우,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가요. 사울은 지금 어디 있어요? 다소에 있어. 다소가 어디냐면 길리기아 다소에서 사도 바울의 고향. 원래 사도 바울이 이제 사역을 하고 전도 사역을 막 하려고 했는데 별로 안 좋았어요, 분위기가. 왜? 예수님 죽이던 사람이 막 전도하고 막 그러니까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사울이 어디요? 고향으로 간 거예요. 안 되니까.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광야 생활하는 것처럼 뭐 그렇게 했는데 바나바가 사울을 불러오는 거죠. 왜? 본인 혼자서는 어렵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일을 할 때는 뭘 해야 된다? 같이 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동역의 개념. 사업을 해도 동역하는 거예요. 누구랑? 직원들이랑. 그렇죠? 직장 생활에도 동업하는, 동업, 동역하는 거예요. 왜? 내 옆에 있는 동료들하고. 여러분, 내, 나만 혼자 잘하면 될까요? 안 돼요. 내가 아무리 잘해도 동료들과의 관계가 좋지 않으면 좋을 수가 없어요. 사장님은 좋아하지만 동료들은 싫어하니까. 그죠? 가정에서든 우리가 직장에서든 학교에서든 어디서나 마찬가지. 학교에서도 나 혼자만 그냥 잘하면 돼요? 안 돼요? 친구들하고의 관계가 좋아야 돼요. 예를 들어 동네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나 혼자 그냥 잘 먹고 잘 살면 된다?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우리는 사회 속에 살아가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항상. 그래서 우리가 결혼하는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하죠. 동반자. 왜 결혼해요? 싸우려고 결혼해요? 아니잖아요. <laughs> 싸우려고 결혼하는 게 아니라 행복하려고 결혼하는 거잖아. 행복하게 살아가려고. 근데 행복하게 살아져요? 잘 안 살아지죠. 왜? 결혼하기 전에는 제일 좋은 모습만 보다가 결혼하면 제일 안 좋은 모습부터 보죠. 그렇잖아요. 왜냐하면 아침에 처음에 아침에 어, 그, 그런 노래 있는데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네가 있으면 최고로 좋겠다?
내가 눈 뜨고 아침에 눈을 떠서 너를 보면 깜짝 놀란다잖아요. <laughs> 이 사람이 누구야? <laughs> 이 사람이 누구야? 그러고. 그렇잖아요. 여러분, 원래 이런 건 좀 놀, 웃어야 되는데 별로 웃기지 않은 것 같아. 뭐. <laughs> 여러분, 같이 행복해지려고 하는데 행복해지지가 않아요. 왜? 원래 정말 좋은 거를 보다가 안 좋은 걸 보니까 행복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감수해야 되는 거죠. 감수. 직장 생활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저 사람과의 마음이 통하면 좋긴 하겠지만 세상에 마음 통하는 게 얼마나 어려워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내가 왔을 때 만나는 사람들이 편안하고 그래야지, 불편해. 그러면 얼마나 그것처럼 불편한 일인지 몰라요. 그렇잖아요. 근데 우리 교회는 와도 불편한 사람은 없어서 그나마도 다행인데, 저는 그게 앞으로도 쭉 그게 소원이에요. 끝까지. 많은 것보단, 아니 물론 많아져야죠. 많아져야 되는데 많아지는 것과 비교해 볼 때 옆에 있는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고 아니면 저 사람 싫어하니까 뭐 안 오고 피해서 오고 막 이런 일들이, 아 그러면 너무 얼마나 불편한지 몰라요. 그래서 그런 일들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동반자, 동역자 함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함께 모여서 가르치고 그런 일들을 만났고요. 이십육 절까지 읽어볼게요. 이십육 절 시작.
바나바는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우리 교회에 이 년간 모여 있어 그리스도인을 가르쳤고, 사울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이제 일컬음을 받았다라는 거죠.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영어로 크리스천입니다. 크리스천. 여러분, 그리스도가 메시아이잖아요. 메시아. 메시아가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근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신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크리스찬이면 예수님의 마음속에 있는 사람들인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이 있는 사람들. 원래 말씀이 그러잖아요. 너희가 세상 속에서 일을 할 때 나를 대접하는 것처럼, 나와, 나와 함께하는 것처럼 하라는 얘기 말씀 들어보시죠. 누가 나에게 왔을 때 예수님께 하듯 하라. 여러분, 예수님께 하듯 하면 막 삿대질 할 수 있어요? 뭐 싸울 수 있어요? 그 우리나라에 저 그 아주 유명한 전모 씨가 있는데 그 전모 씨가 그 하나님 까불지 마 그랬다고. <laughs> 그래, 자기가 친구라고 뭐 이거 자기 기도 많이 해가지고 그렇다고. 여러분, 전모 씨는 그 전모 씨라고 해야 합니다. 전모 씨, <laughs> 전모 씨 누군지 아시죠? 아, 우리는 그 교회 안 나오실라나? <laughs> 정말 그 여러분, 그분 때문에 우리나 그분이라 그러면 돼. 그 사람 때문에 우리나라의 교회가 얼마나 고통당하는지 몰라요 지금.
그래서 교회가 이렇게 어려운 겁니다. 교회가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사람들은 다 그런 줄 알아요. 그래서 말 나온 김에 그런데 자기 하나님하고 친구래요. 말도 안 되잖아요. 까불지 말라고 그러고. 여러분, 이러한 일들을, 이러한 일을 행하는 그런 사람들이 버젓이 있잖아요. 버젓이 있잖아요. 근데 그걸 또 추종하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 우리 교회는 없죠. 네, 하여튼 여러분 그런 것들은 조심해야 돼요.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 내가 크리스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고 있다면 정말 그냥 일반 사람들에게도 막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왜? 왜? 우리는 크리스찬이니까요. 착하면 손해본다? 손해볼 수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착하게 해야 할 것과 착하게 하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여러분, 불법을 저지른 사람들에게는 착하게 하면 안 돼요. 불법을 저지른 사람들, 나를 막 괴롭히고 막 사기치고 이런 사람들한테 내가 착하게 아유 사기쳐줘서 고마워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런 사람들 말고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부딪히는 일들이 많잖아요. 내 주변에서 친구들과 아니면 동료들과 아니면 뭐 관계 속에서 그럴 수 있을 때, 그럴 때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착하라는 말씀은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갈 때에 정말 그들과의 관계 속에서 바르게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때로는 내가 져주어야 한다라는 거. 아유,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데 내가 져주는 거죠. 왜? 우리는 착한 사람들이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는 크리스찬이니까요. 예수님이 우리들의 마음속에 있으니까요. 그들과 싸우지 않습니다. 다투지 않습니다. 그들이 우리들을 착하다 인정하는 거죠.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다. 사람들이 보니까 와! 저 사람들은 진짜 예수님이 마음속에 계신 분들이네 라고 생각한 거죠. 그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역사가 이루어져요. 그럴 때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냥 막 일하시거나 도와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려면 하나님 마음에 들어야죠. 근데 하나님 마음에만 들면 되는 게 아니라 나와 관계를 맺는 사람들의 마음에도 들어야 합니다. 그걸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요. 그걸 중요하게 생각해요. 식당 같은 경우도 저도 가면 단골이라는 얘기를 듣잖아요. 단골. 저 단골집들이 있어요. 단골집들이 있는데 거기 가면은 정말 좋아하셔요.
가면 딱 느껴져. 와, 내가 온 거를 되게 좋아한다라는 걸 느껴져요. 여러분, 그런 그러한 것들이 필요합니다. 근데 아무나 막 그러진 않아요. 저도 그, 그분들 보면 다 인품이나 이런 것들을 다 보거든요. 그때 그런 것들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고요. 어, 세상 속에서 착한 크리스찬으로 살아가셔서, 착한 삶을 살아가셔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